하나님을 생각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자리에 바르게 앉아요.
가족과 함께 예배해요.
오,
사, 삼, 이,
일, 시작! 친구들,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생각하면서 신나게 찬양해보기로 해요. 끄덕끄덕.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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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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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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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한 번 더 불러볼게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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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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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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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셨어요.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계셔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건강하게 다시 만나 예배드릴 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감사드려요. 하나님, 있는 곳에서 기도하고 온몸으로 찬양하고 예수님을 배우며 열심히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들려주시는 말씀 귀 기울여 듣고 예수님 닮아 사랑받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로마 대장의 믿음을 기뻐하셨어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마태복음 팔 장 십 절 말씀. 아멘.
영아마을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하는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볼까요?
누가 울고 있을까요? 로마의 군대 대장이 울고 있어요. 대장에게는 백 명의 군인들이 있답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세고 높은 사람이 왜 울고 있을까요?
어떡하지? <laughs> 내가 사랑하는 하인이 죽으면 어떡하지?
대장이 사랑하는 하인이 병에 걸렸나 봐요. 슬퍼하며 울고 있던 대장이 갑자기 무엇인가 떠올렸어요.
그래, 맞아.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분이 계셨지. 예, 예수님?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이나 병에 걸린 사람들을 다 고쳐주셨대. 예수님이라면 내가 사랑하는 하인도 고쳐주실 거야. 어서 예수님에게 가야겠어.
대장은 얼른 예수님께 가기로 했어요. 그때 예수님은 가버나움이라는 마을로 들어가고 계셨어요. 저 멀리서 누군가가 달려오고 있어요. 바로 로마의 군대 대장이지요.
예수님! 예수님! 아, 예수님, 저의 하인이 너무너무 아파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하인이에요. 제 하인을 고쳐주세요.
그래, 그럼 내가 가서 고쳐주마.
하지만 대장은 예수님을 집으로 데려가지 않고 이렇게 말했답니다.
아, 아, 아니에요, 예수님. 저희 집에는 오지 않으셔도 돼요. 예수님처럼 귀한 분이 집까지 오시다뇨. 그냥 말씀만 해주세요. 저도 하인에게 명령하는 군대 대장입니다. 하인들은 가라고 명령하면 가고 오라고 명령하면 오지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말씀만 하세요. 그럼 저의 하인이 나을 거예요.
예수님은 그 말에 깜짝 놀라셨어요. 그리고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지요.
정말 놀랍구나. 내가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믿는 사람이 있다니. 그것도 다른 나라인 로마 사람 중에서 이런 믿음을 볼 수 있다니 놀랍구나. 가거라. 너의 믿음대로 하인이 나을 것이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
대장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었어요. 그리고 얼른 집으로 달려갔어요. 하인은 정말 말씀대로 나았을까요?
대장님, 저 이제 하나도 안 아파요.
어, 정말 나의 사랑하는 하인의 병이 나았어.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
대장은 병이 나은 하인을 보고 매우 기뻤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로마 대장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믿었어요.
예수님은 그런 로마 대장의 믿음을 보시고 정말 기뻐하셨어요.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두 번째,
우리 친구들도 사순절 기간 동안 로마 대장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친구들 되면 좋겠어요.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지내요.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마음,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려요. 우리가 드리는 것은 작은 것뿐이지만 우리의 몸과 마음도 함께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아이를 찬양함으로 서로를 축복하겠습니다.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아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이야 사랑해 축복해 이야기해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